학생 잘생겼지.
항상 생각나는 학생이 하나 있어요. 수능 이후에 미술을 처음 시작한 친구인데요. 수능 끝나고 나서 미술을 한다라는 게 사실 객관적으로 불가능한 상황인데 생활하는 부분을 보고 저는 어, 합격할 수 있겠다라는 믿음을 갖게 되었는데, 집에 가면서도 항상 책가방이 무거운 거예요. 겨울방학 특강인데 수능도 끝난 와중에 책가방이 무거울 리가 없는데, 그래서 제가 책가방에 뭐가 들었냐 그러니까 <laughs> 물감이 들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집에 가서도 그림을 그리려는 이런 모습을 보고 될까 했는데, 간절한 마음과 책임감 있는 그런 노력이 더해지니까 가능하더라고요. 수능 전에 꼭 해주고 싶으면 한마디? 점수 잘 받아와라.
<laughs> 저 벌써 웃기다. 분명 대학에서 이러한 문제를 출제를 하고 그걸 바탕으로 학생들을 선발하는 데는 분명히 이유가 있기 때문에 대학에 가서도 대학 수업을 잘 듣기 위한 하나의 과정이라고 생각하면은 훨씬 더 그림적인 부분에서도 그렇고 경험치도 훨씬 더 높일 수 있는 연습 기간이라고 생각하면은 좋을 것 같아요. 네? 연습 기간? 발음이 안 좋아. 아, 저는 네. 다시 그려. 다시 그렸죠? 무서워서? 어, <laughs> 더 나아져야 되니까. 아이들도 마찬가지지 않을까요?
공부하기 싫어서 시작했어. <laughs> 공부에 대한 스트레스가 많았는데 미술 시간은 즐거웠어요. 그냥 부모님은 한 일 년 설득했던 것 같아. 아이큐가 팔십육인가 팔십칠이었어요. 아주 무식한 놈이었는데 엄청 열심히 했어. 근데 국민대학교 수석했어요. 그게 기억이 많이 남아요. 입시 때문에 되게 그게 전부인 것처럼 그림 그리고 공부하는데 사실은 그건 인생에서 아주 짧은 부분이고 디자이너가 되기 위해서 그림 그렸으면 좋겠고 자기가 주체가 돼서 살아가는 기회였으면 좋겠어요. 이 미술하는 게. 너무 대학 대학 하는 것보다 정말 디자이너가 되기 위해서 지금 무엇을 해야 될지를 고민하는 게 가장 기본에 깔려 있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주 선명히 기억하죠. 되게 추운 날이었고 천구백구십오 년 주변에 있던 사람들 얼굴까지 아주 생생히 기억이 납니다. 앞에 나와서 얘기했던 그 입학처장이 여러분들 시험 끝나고 빠케스 부시지 마세요. 빠케스 부시면은 대학 다 떨어집니다. 라고 했던 멘트도 기억이 나고, 그러나 저는 시험이 끝나고 빠케스를 부셨고 합격을 했죠. 대표원장님께서 저 몰래 써놓은 글이 있어요. 지금 무엇을 향해 달려가고 있는가? 분명한 목적지가 있는가? 그리고 하루 한 번 이상 그 목표 지점을 끊임없이 생각하는가? 우리 아이들에게도 굉장히 중요한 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구체적이고 선명한 목표, 이게 가장 첫 번째니 그걸 잘 좀 생각해서 진행을 했으면 좋겠어요.
그냥 진짜 현실적인 대답을 하면 돼요? <laughs> 처음엔 좀 긴장을 했는데 몰입해서 시험을 보다 보니까 학원에서 매번 시험 보는 분위기, 옆에 뭐 같이 보던 친구, 같이 보던 선배들 있는 것 같은 느낌처럼 그냥 혼자 집중해서 할 수 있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아직 스케치 다 못 끝냈는데 <laughs> 막 옆에서 막 물 붓 빠는 소리 막 나고 그래서 처음에 좀 긴장했었는데 뭐 그것도 어쨌든 몰입해서 하다 보니까 보통 이제 학원에서 시험을 보면 팔레트에 물감을 한 번씩 쭉 짜가지고 그거 한 번 짠 걸로 그냥 한 장 다 완성을 끝냈었는데 그날은 브라운 계열 색을 한 번 더 짤 정도로 <laughs> 완전히 한번 쓱 주변도 둘러봤는데 뭐 이렇게 얘기하면 조금 재수없을 수도 있겠지만 어, 홍대가 이 정도였어? 뭐 <laughs> 이런 생각 좀 들긴 들었어요.
뭐부터 하죠? 아, 그러면 여기 보면 안 돼요. 석현쌤 보면 되겠다. 아, 친구들한테 인정받은 경험을 좀 많이 만들라고 얘기를 하는 편이에요. 그 인정이 막 남들한테 어떻게 내가 보여질 거고 나는 막 이런 얘기를 들었으면 좋겠고 이런 남들에 의한 인정이 아니라 스스로가 인정해주는, 저는 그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건강한 동기부여를 주는 것만큼 삶을 윤택하게 해주는 게 잘 없는 것 같아서 미대 입시, 뭐 대학 합격 목표로 하는 것도 나쁘다고 할 수는 없지만 그냥 내가 이렇게 엄청 노력을 많이 했고 나 스스로한테 그런 동기부여, 뭐 인정, 나 스스로한테 해주는 결과물로서 다가올 수 있게 스스로한테 인정해줄 만한 결과를 얻었네? 이런 개념으로 접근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laughs> 좋아요.
너무 오래전 일이라 뭐 기억은 잘 안 나게 하는데, 그래서 시험장 갔을 때 문제만 나와라, 모든 어떤 문제든 내가 다 해결할 수 있다, 자신감 같은 게 좀 있었던 것 같고, 시험장에서도 이렇게 주위를 살펴봤을 때 어, 나보다 잘하는 사람 몇 명 보이지 않는 상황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만큼 또 자만심이 아닌 자신감을 갖고 시험에 응하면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뭐 이건 좀 웃긴 얘기인데 교실에서 수업하고 있는데 자꾸 이상한 냄새가 나는 거야. 근데 어떤 학생이 갑자기 땀을 삐질삐질 흘리면서 자기 집에 가야 된다고 막 그러는 거야. 그래서 빨리 집에 가야 되는데 그 냄새 범인 나다. 뭔 소리냐 봤더니 어디서 똥을 밟고 온 거야. 창피하니까 집에 간다고? 안 된다. 그림 해야 된다 해가지고 그 학생 신발 이제 가져다가 내가 화장실에서 막 이렇게 닦았거든? 그럼 헛구역질 한 세 번 했어. 막 하면서. 그게 제일 기억에 남네. 똥 밟은 게. 후회되는 거? 학원에서 이제 전시작을 준비하는데 하다가 잘 안 돼서 짜증이 난 거야. 그래서 그 그림을 다 완성도 안 하고 이렇게 접어가지고 버려버렸어. 근데 그걸 이제 어, 선생님이 보신 거야. 어, 너는 그림 그릴 자격이 없다. 이렇게 쉽게 버릴 거면은 시작하지도 말아라. 순간 뭐 화가 나고 그런 게 아니라 너무 창피한 거야. 한 번 시작한 그림은 무조건 끝을 내자. 되든 안 되든.
솔직하게 얘기해도 되나요? 운이 좋았던 <laughs> 것 같습니다. 아이들을 잘 만나서 <laughs> 그런 거지. 제가 이제 정시 때 입시를 하러 간 기억이 저는 아직도 생생한데요. 붙어야 된다라는 좀 부담감 때문에 시작하고 한 십 분 정도는 손이 계속 떨렸던 기억이 나요. 그래서 그림을 계속 떨면서 그리면 어떡하나 걱정했는데 그래도 다행히 그리면서 긴장이 풀렸고 무사히 그림을 완성하고 온 기억이 아직도 생생합니다. 시험장 가서 긴장은 누구나 할 것 같은데 그 긴장을 누가 빨리 이겨내고 실수 안 하고 시험을 보냐에 따라 이제 결과가 달라질 것 같으니 다들 긴장 너무 하지 말고 본인의 실력을 마음껏 보여주고 오면 좋을 것 같습니다.
수능 때 사고 난 일을 말씀드리면 있죠. 몇 년 전이었는데 시간이 땡 됐어요. 근데 마킹을 마저 더 하고 싶었던 거야. 그래서 하다 보니 부정 시험으로 적발이 돼서 그대로 그냥 나왔어요. 그 아이는 이 년 동안 수능을 못 보게 됐죠. 그냥 한 문제 좀 버리지. <laughs> 그 얼마나 간절했겠어요. 나랑 그 친구는 정말 삼 년 동안 열심히 준비했던 거니까. 그렇게 해서 안타까워했던 사연이 있었어요. 다시 시간이 흘러서 다시 그 친구는 수능을 보고 입시를 잘 치러서 대학을 잘 다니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어요. 근데 얘들아, 그냥 해!
그것 때문에.
학생들이 저에게 항상 얘기하는 게 있어요. 선생님 대학 가고 싶어요. 대학 보내줘요 라고 얘기를 하는데 저는 그 대답에 항상 얘기를 하죠. 거의 다 왔어. 조금만 올라가면 돼. 조금만. 그렇게 얘기를 많이 합니다. 사실이거든요. 공부를 잘하거나 성격이 착하거나 이런 친구보다는 그림을 즐기는 친구라고 생각을 합니다. 밥 먹을 때도 그림을 그리고, 그리고 쉬는 시간에도 그림을 그리고, 집에 가서도 항상 그림을 생각할 것 같은 느낌이에요. 열심히만 하는 친구들이 따라잡을 수 없는 그런 친구들은 성적이 부족해도 십 대 일, 십오 대 일, 이십 대 일을 뚫을 수 있는 그런 능력이 갖춰지는 것 같아요. 얘들아 조금만 힘내자. 화이팅!
얘들아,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야.
잘하잖아. 화이팅!
너라면 할 수 있어!
포기하지 마세요. 화이팅!
<laughs> 얍! 야바라바 시야!
얘들아, 화이팅!
열심히 노력 한번 합시다. 최선을 다해서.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입니다.
스스로를 믿으세요. 화이팅!